너 다음부터는 절대 이러지 마. 너 이러다가 대회도 못 나가보고 잘못하면 쫓겨나. 어딜 겁도 없이 거길 빠져나와.
너 왜 그래?
뭐가?
피하잖아, 내 눈.
아, 피하긴 무슨. 택시!
쑥스러워서 그래? 내가 오빠 좋아한다니까. 이상해?
어.
그래서 싫어?
택시!
그래도 나를 미워하고 싶진 않아.
좋으면서?
내 뜻대로 늘 될 수는 없잖아.
어.
그래서 나를 미워하고 싶지 않아.
택시!
뭐야? 남녀 차별이야?
그럴 수 있잖아. 그럴 수 있잖아.
얼른 들어가.
여자한테 고백받은 남자 표정이 뭐 이래? 이 여자가 왜 이러나 안 믿겨져?
절대 다시 시작 안 한다고 큰 소리 뻥뻥 치더니 왜 마음 바꿨어?
내 마음이 내 맘 같지 않더라고. 내 마음 이제 네 건가 봐.
추워.
추워. 안 안아줘? 아, 좋다. 어지게 좋네.